안녕하세요. 이십오 년 유월 사내안전교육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소화기 사용법입니다. 최근 동림 아이씨 부근에서 달리던 오 톤 화물차 적재함에 불이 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적재물에서 시작된 불길은 순식간에 차량 전체로 번졌고 주변 교통 흐름에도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화재는 예고 없이 누구에게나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개의 소화기, 그리고 그것을 제대로 사용하는 법만 알고 있어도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우선 소화기가 어떻게 생겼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소화기는 총 네 가지 주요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전핀, 손잡이 레버, 호스, 분사구입니다. 다음으로는 소화기의 실제 사용법입니다. 첫째, 소화기의 상단 레버를 잡고 안전핀을 제거해주세요. 둘째, 바람을 등진 상태에서 노즐이 불이 난 쪽으로 정확히 조준합니다. 셋째, 적절한 거리를 유지합니다. 이, 삼 미터 거리에서 분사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너무 가까우면 화염에 휩싸일 수 있고 너무 멀면 소화약제가 닿지 않아 효과가 떨어집니다. 넷째, 손잡이를 강하게 누르고 좌우로 분사하며 불의 근원지를 향해 분사합니다. 소화기 점검 시에는 압력 게이지가 녹색에 있는지, 유효기간이 지난 상태는 아닌지, 노즐이 막히거나 파손된 곳은 없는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소화기의 구조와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어지는 차량 화재 사례 및 실제 사용 시연 영상을 시청하면서 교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는 만큼 안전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는 안전맨 이완준.
안전교관 이병민입니다.
네, 오늘도 대원님과 함께 우리 삶에 필요한 유용한 안전상식을 배워볼 텐데요. 대원님, 오늘은 어떤 안전상식 배워볼까요?
네, 요즘 여름철에 많이 발생하는 자동차 화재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 건데요. 오늘 자동차 화재의 대처법과 예방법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철에는 자동차 엔진룸도 잘 관리하셔야겠습니다. 달리는 차량 엔진룸에서 갑자기 불이 나는 사고가 어제 하루에만 두 건 일어났습니다.
주행 중이던 차에서 불이 나 도로 한가운데 멈춰섰습니다. 소방관들이 차량 보닛을 열고 불을 끕니다. 신호 대기 중이던 차에서 불이 났습니다. 당시 사고 차량 엔진룸 안은 형체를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녹아내렸습니다.
아, 대원님, 이 여름철에도 차량 화재 사고가 참 은근히 많이 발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주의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실제로 전북 소방본부의 화재 통계를 확인한 바 여름철 차량 화재가 육백육십이 건이 발생하는데요. 여름철 화재 건수 중 이 차량 화재가 약 십칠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차량이 화재가 발생이 됐을 때 정말 주의하고 또 대처해야 될 것들이 많을 것 같은데 네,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네, 일단 차량 화재가 발생하는 원인은 이렇게 더운 날씨 고온으로 인해서 엔진 과열이나 전기 합선 등의 문제가 있는데요. 만약 차량에 화재가 발생했다면 도로 한복판에 서는 게 아니고 차를 갓길로 대피를 합니다. 두 번째는 화재가 난 차량부터 멀리 대피하셔야 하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지나가는 차에 의해서 이 차, 삼 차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유념하시고요. 마지막, 무리하게 화재가 났다고 해서 차량의 보닛을 열지 마시고 고속도로일 경우에는 가드레일 밖에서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렇게 차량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방법도 평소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예방법으로는 우리 차량용 소화기를 꼭 비치를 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는 차 내부의 가연성 물질, 라이터나 우리가 보조 배터리, 그리고 요즘과 같은 시대에 필요한 손 소독제도 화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차 내부에 놓지 마시고, 그리고 세 번째는 차량용 가림막을 이용해서 차 내부의 온도를 줄여주는 방법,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기적으로 차량을 점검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름철에 차량 화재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금 말씀해 주신 안전상식을 잘 기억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는 만큼 안전하다!
골목에 주차한 차량에서 불길이 일어납니다. 주민들이 불을 끄려 하지만 손쓸 수가 없습니다. 결국 소방차가 출동해서야 불길이 잡힙니다. 차량 화재는 발생 삼사십 초 안에 끄는 것이 중요한데 소화기가 없어 초기 진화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게 바로 승용차에도 쉽게 보관할 수 있는 소형 소화기입니다. 자동차 화재 초기에 화재를 진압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차량 화재 예방을 위해 어떤 점검이 필요할까요?
경유가 지금 새가지고 안에 다 고여 있거든요, 경유가.
아, 그 새나 안 새나를 보는 거예요?
네, 네, 좀 많이 새가지고 기름인데다가 네, 엔진룸 자체가 열이 높기 때문에 바로 화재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대당 이십 분가량 소요되는 검사.
새나를 보는 거예요?
네, 네, 좀 많이 새가지고.
엔진룸은 물론 전조등에서부터 하체까지 꼼꼼하게 살피고 있습니다. 전기계통에서 화재가 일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의 점검 또한 중요합니다.
이런 먼지들이 극단적으로 가면 차량 화재에 큰 원인이 될 수 있으니 관리하셔야 되고요. 특히 엔진 오일도 적정 수준을 유지해야 되는 부분들을 항상 체크하셔야 되고요. 더 중요한 부분은 냉각수입니다. 냉각수도 적정 수준을 유지하는지를 점검해야 되고요. 이런 부분들 일상 점검들이 차량 화재의 예방에 더 큰 도움이 됩니다.
블랙박스 설치 때도 배선에 특히 조심해야 하고 무엇보다도 엔진룸 청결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합니다.
어, 엔진 룸을 열어서 그 배터리라든지 엔진 오일 이런 것은 물론 점검을 하고 특히 화재 예방을 위해서 철저히 깨끗이 어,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현행 칠 인승 이상 차량만 소화기를 비치하게 돼 있습니다. 한 설문조사 결과 국민 대다수가 모든 차량의 소화기 비치를 공감했지만 실제 비치한 차량은 많지 않습니다.
화재 나는 사건들을 보니까 어, 앞으로 제 차에도 그 있어야 될 필요성을 느꼈고 소형 소화기라도 차에 비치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 화재는 지난해 오천 건 이상 발생했고 인명피해도 백육십여 명에 이릅니다.
자동차 화재는 평소 관리 부실에서 오는 만큼 자동차에 대한 청결, 점검 정비를 철저히 해야 하고, 특히 장거리 운행 시에는 계기판의 냉각수 온도계를 자주 확인하는 습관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소화기를 비치하고 수시로 차량을 살피는 운전자의 작은 습관이 화재로부터 차량과 승객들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국민리포트 김재건입니다.
꼭 필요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평소 올바른 점검과 관리 방법뿐 아니라 사용 방법까지도 반드시 숙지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소화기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화기를 옮길 때 한 손으로 손잡이를 잡고 다른 손으로 소화기 밑바닥을 받쳐듭니다. 그 다음 바람을 등지고 화점 부근으로 접근하여 안전핀을 뽑습니다. 노즐이 화점을 향하게 한 뒤 손잡이를 강하게 눌러 골고루 방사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소화가 완전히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실습을 마친 후에는 모의 시험대에 잔류하고 있는 약재나 유류, 물을 안전하게 폐기합니다.